에너지의 원천이자 인류의 희망인 바다. 이곳에서 새롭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거침없는 도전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연구하여 바다의 가능성을 현실화하는 해양수산 신기술 개척자들을 위해 해양수산부는 해양수산 신기술 인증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독창적인 기술력과 현장 적용의 안전성, 상용화 가능성, 경제적 파급 효과 등이 확보된 기술을 신기술로 인증하고 공공부문 구매 혜택 지원을 통해 초기 판로 개척과 확산을 돕고 있습니다. 해양수산의 미래 가치를 높이고 성장을 견인하기 위한 기업들의 혁신적 결과, 해양수산 신기술을 소개합니다. 인류의 식량과 생계를 책임지는 수산자원. 하지만 지금 우리의 해양과 내수면은 기후변화라는 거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해양수산 분야에도 탄소 배출 감축과 탄소 중립 이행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으며, 탄소 중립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 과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폐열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친환경 양식 시스템으로 난방비를 혁신적으로 절감하는 해양수산 신기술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에어프로텍은 사람과 환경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화석에너지 사용 제로화를 목표로 에너지 효율 기술을 개발하는 청주 소재의 전문 기업입니다. 에어프로텍은 터보블로워 폐열을 활용한 양식장 사육수 가온 및 산소 공급 장치 기술, 이른바 ERT 시스템을 개발하여 해양수산 신기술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기존 양식장에서는 보일러로 수조를 가온하고 에어블로어로 공기를 공급하는 두 가지 장비를 사용해왔으며, 특히 보일러 가동에 필요한 유류와 전기 비용은 큰 부담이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한 ERT 시스템은 터보블로어를 적용하여 공기 공급과 동시에 발생하는 고온의 열 에너지를 열 교환을 통해 재활용함으로써 별도의 보일러나 연료 없이 물을 가온하고 온수를 공급하는 국내 최초의 저탄소 에너지 절감 친환경 양식 설비입니다. ERT 시스템은 초고속 직결구동 모터 기술을 통해 30% 이상의 에너지 절감을 실현하였으며, 특히 에어포일 베어링, 고속 영구자석 모터, 고효율 임펠러 등 핵심 기술을 최적화하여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80데시벨 이하의 저소음과 우수한 내구성으로 장비 운용 비용까지 크게 낮췄습니다.
그리고 최고 수준의 열 성능과 압력을 유지하는 터보블로워 전용 열 교환기를 적용하여 100도 이상의 고온 열원 공급이 가능하며 기존 양식장의 ring blower를 ERT 시스템으로 교체하기만 해도 40% 이상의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 양식장 구조 개선에도 탁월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탄소 중립을 넘어 바다를 살리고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새로운 기술. 이러한 기술이 지속가능한 해양수산의 미래를 지켜줄 것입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제품으로 인류의 밝은 미래를 꿈꾸는 기업들. 해양수산 신기술로 해양수산부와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이 함께하겠습니다.